법원 기일 연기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하나요? 법원 기일 연기 신청서는 신청인 정보, 사건 번호, 현재 예정된 기일과 연기 사유를 명확히 기재해야 하며 연기 사유는 구체적이고 합리적이어야 합니다. 신청서에는 연기 요청 기일과 새로운 기일 제한 혹은 추후 통지 요청 등의 내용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연기 사유는 건강상 문제, 출장, 긴급한 개인 사정 등으로 작성하며 가능하면 증빙 서류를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서는 법원에 제출하며 서면으로 작성하되 법원 양식을 사용할 경우 해당 양식을 따라야 하고 정해진 기한 내 제출해야 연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상대방에게도 연기 신청 사실을 통지하여 분쟁 소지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법원은 사유와 상대방 의견을 고려해 기일 연기 여부를 결정하므로 성실하고 정중한 신청이 필요합니다. 기일 연기 승인 여부는 법원의 재량이지만 적절한 사유와 절차를 준수하면 연기 가능성이 커집니다. 법원 기일 연기 신청은 사건 진행에 영향을 미치므로 신중히 작성하고 필요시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